거실, 침실 맞대면 형태로 인한 우수한 채광과 통풍을 자랑합니다. 더불어 두 개의 침실 사이에는 가변형 벽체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기에 실거주자 취향에 따라 통합 또는 분리 가능하죠. 일부 타입에는 개방형 발코니가 적용된 만큼 자연광이 풍부하게 들어오고 드레스룸과 팬트리, 발코니 등 넉넉한 수납력을 돋보이게 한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. 오십구 비타입의 경우는요, 이면 개방형 구조를 택해 탁 트인 개방감이 제공되었으며 안방과 팬트리 두 개의 침실이 일직선으로 이어진 만큼 통일감이 부각되었습니다. 유일한 타워형인 오십구 디타입의 경우는요, 안방과 두 개의 침실이 분리되어 있기에 프라이버시한 보호를 유리하게 할 수 있고 엘디케이 특성상 공간 효율이 높다는 특징도 가지고 있죠. 더불어 첨단 아이오티 시스템을 적용하여 입주민 편의 향상을 도모했으며 애플리케이션 하나로 조명과 가스, 난방 제어를 원스톱으로 할 수 있으며 엘리베이터 호출과 에너지 사용량 조회, 차량 도착 알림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. 일반 상품과 달리 발코니, 학장과 함께 김치냉장고, 세탁기, 건조기, 시스템 에어컨, 전기오븐, 에어드레서, 육십오 인치 티비, 중문 등 풀 퍼니처 제공되기 때문에